오늘은 예수님의 열 므나 비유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제 이전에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 이야기가 나옵니다. 로마 점령군의 세금 징수원이자 도둑이었던 악명 높은 삭개오. 그가 이제 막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의 삶이 바뀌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의 집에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렇게 선포하시죠. 누가복음 19장 9절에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메시지였어요. 그런데 제자들의 생각은 예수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또 이것을 알고 계셨고요. 제자들의 생각은 어떻게 달랐는가? 자, 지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며칠이 채 남지 않은 이 순간에 여리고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 여리고에서 이 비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이 열므나의 비유 다음에는 또 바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예수님의 어찌 보면 공생애 마지막 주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제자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바로 앞장에 보면 누가복음 18장 말씀에 예수님께 한 맹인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누가복음 18장 38절 39절입니다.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아멘. 자, 예수님 시대에 이 맹인이 지금 부르고 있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 이름은 로마를 이스라엘에서 내몰아내고 또 이스라엘의 주권을 회복하여서 다윗 왕이 다스렸던 그 통일왕국의 시대로 되돌려 놓을 그러한 지도자, 그러한 메시아, 그야말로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기다리고 바라는 그런 다윗의 자손 메시아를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다윗의 자손 예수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나가고 있는 실제 예수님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당시 로마의 앞자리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던 그 메시아, 고대하던 그 메시아와 그리고 성경에 말하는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의식으로 똘똘 뭉쳐 있었고 또 어느새 기득권이 되어버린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 이들에 의해서 어찌 보면 좀 고의적으로 이 말씀이 왜곡되어지고 그들이 이 기득권을 끌고 나가는데 필요한 방식대로 이 성경에 나오는 메시아의 그 의미를 왜곡하여서 우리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 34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누구죠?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에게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32절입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아멘. 자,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예수님께 일어날 일을 말씀하고 계신데 제자들은 그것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어찌 보면요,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19장 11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열 므나의 비유를 더해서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여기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무슨 말씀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에서 이제 예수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들, 모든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과 그리고 그 가운데 다시 부활하실 그 모든 사건들, 다른 말로 말하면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헤어져야 될 시간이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여전히 그 생각을 바꾸지 않고 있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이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압제에서 정치적으로 해방되는 그 다윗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은 여전히 바라고 있었고 꿈꾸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열 므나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루시는 것, 예수님이 하고자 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구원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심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때가 되면 이 제자들을 떠나게 될 것이고, 그러나 제자들을 떠나게 됐다는 것이 다시 완전히 그 자리를 비웠다는 것이 아니라 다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시며 또한 그들에게 주어진 삶을 절대로 낭비하지 말라, 그런 교훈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열 므나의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비유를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장사하거나 싸두거나입니다. 장사하거나 싸두거나.
12절 13절입니다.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라고 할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아멘. 자, 어떤 귀인이라고 비유가 시작됩니다. 이 귀인은 예수님을 의미하고 또 하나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비유 안에서도 예수님을 상징하는 이 귀인이 먼 나라로 갈 때가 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떠나시기 직전에 10명의 종을 부릅니다. 그리고 각각 한 므나씩을 주어서 귀인이 돌아오시기 전까지 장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한 므나라는 것은 일반적인 일꾼의 약 100일치 품삯 정도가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많게 따지면 1,000만 원 정도가 되겠고요. 적게 따지면 5, 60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적은 금액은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이 므나 비유와 비슷한 비유가 있는데 달란트 비유라는 게 있죠. 달란트 비유에서 이 달란트는 이 므나의 60배 정도 되는 금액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몇억 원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것에 비하면 이 한 므나라는 건 좀 어찌 보면 조금 현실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귀인은 10명의 종에게 동일하게 한 므나씩을 맡기고 먼 길을 떠나갑니다. 그런데 그냥 가신 것이 아니라 13절의 말씀, 이 주인이, 이 귀인이 종들에게 하시는 그 말씀에는 이 종들이 잊지 말아야 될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내가 돌아올 때까지라는 말이고요. 또 하나는 장사라는 말입니다. 종은 주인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또한 그 말씀을 따라야 되죠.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종이죠. 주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내가 완전히 너희를 떠나버린 것이 아니라 나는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장사라는 겁니다. 내가 맡긴 것으로 장사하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장사라는 겁니다. 묵히거나 쌓아두라는 것이 아닙니다. 장사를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주인이, 이 귀인이 돌아오기 전에 이 임무를 완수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예전에 그 응답하라 19땡땡인가 하는 드라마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어느 이제 가정에 아들만 둘을 키우는 집이 있습니다. 이 엄마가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요, 친정집에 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엄마가 굉장히 생활력도 강하고 엄마가 이게 좀 센 분이고요. 이 아버지는 조금 약해요. 예, 아버지는 순둥순둥합니다.
그런데 이제 엄마가 일이 생겨서 친정에 가게 되니까 이 엄마가 집안에 남겨둘 세 아들이 걱정되는 거예요. 아들 둘에다가 이 남편 아들까지. 세 아들 걱정이 됩니다. 엄마들 많이 하신 거 있죠? 멀리 떠나가면 집에다가 곰탕 이런 걸 끓여놓고 한 솥을 끓여놓고 꼭 좀 챙겨 먹어라 하면서, 그러면서 이 이제 세 남자만 남겨두고 엄마가 친정으로 떠나갑니다. 그런데 이 엄마가 집 문을 나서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세 남자가 갑자기 입고 있던 옷을 막 집어 던지고 벗어 제끼더니 여기저기 막 집어 던져놓고 뭐예요? 완전히 자유를 누리는 거죠. TV를 켜놓고 여기저기 들어 누워서 그냥 과자를 먹다가 아무데나 막 그냥 다 흘리고 진짜 그야말로 인간의 모습을 벗어나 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자유를 누리다가요, 딱 엄마가 도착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어떻게 될까요? 임무를 완수하는 거죠. 그동안 그렇게 살던 걸 다 빠른 시간에 정리해버리고 집을 깨끗이 정리해놓고 엄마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에, 이 귀인의 말씀에 기한이 있었어요. 해야 될 임무도 주어졌습니다. 그 기한 내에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 장사를 하라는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겁니다. 쌓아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충성되거나 그렇지 않거나. 여러분, 우리나라의 심각한 사회 문제 중에 하나가 실업자 문제이면서 동시에 일꾼이 없는 문제라고 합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모순된 얘기인데요. 사람들은 편한 일자리를 구하면서 꼭 필요한 어려운 일에는 정작 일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른바 3D 업종, 3D 업종들은 구인난에 시달리고요. 그리고 좋은 직장을 구하는 사람들은 구직난에 힘들어하고 있는 것이죠. 어제 저희 교회 청년 하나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좋은 직장 들어갈 수 있어 감사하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왔더라고요. 얼마나 기특하고 예쁜지. 그런데 여러분, 이런 현상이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미 오래돼 버린 사회 현상이 된 것이죠. 예를 들면 하수구 청소라든지 그 송아지 분만 같은 것도 그렇대요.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 또는 마구간 청소, 이 말들의 배설물들을 청소하는 이런 일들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만 힘들고 약간 이게 그야말로 영어식으로는 더티한, 그야말로 좀 지저분한 일들을 사람들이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 미국에 그냥 통계 나온 걸 보니까요, 1200만 명의 실업자인데 매년 300만 개의 일자리가 채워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참 그 사람들이 거기로 가면 참 좋은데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왜 그럴까? 여러분, 인간의 마음에는요, 자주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신의 삶의 주인이 자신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위협하는 모든 것은 대적합니다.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고백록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의 어렸을 적의 이야기를 회고합니다. 이웃집 과수원에서 배를 훔쳤다는 거예요. 그 배를 훔쳤던 일을 회상하면서 수년 후에 왜 그랬는지 회개하면서 자신이 생각을 해본 거예요. 내가 그때 배를 왜 훔쳤지? 생각해 보니까요, 배고프지도 않았어요. 또 사실 이 어거스틴은 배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그 배를 왜 배고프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것을 훔쳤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거 어거스틴이 답이 기억이 났는데요. 바로 금지되었기 때문에. 금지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군가 이 어거스틴을 찾아와서 야, 저 배는 절대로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것을 훔쳐서 먹고 싶은 마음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마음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꼭 해야 될 일은 자꾸 하고 싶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은 자꾸 하고 싶은 거죠. 여러분, 이 마귀가 주는 일들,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은 쉽게 배워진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은 배우기가 어려워요. 간단히 예를 들면 노는 건 쉽게 배운다니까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금방 배워요. 우리 아이들한테 게임기 같은 걸 주어보세요. 예. 그거 뭐 6개월간 학원 안 다녀도요, 몇 시간만 붙잡고 있으면 금방 적응해서 합니다. 타고났어요. 천재적이에요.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기도를 배운다. 금방 배워지나요? 어렵잖아요. 그죠? 아무리 그냥 교회에서 때만 되면 저희도 수요일 날마다 기도학교라고 있는데 학교도 하고 훈련도 하고 잘 안 배워지잖아요. 금방 떨어져 버려요. 이런 거는 사실 하나님께서 좋은 거라 말씀하시는 건 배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배워지는 거는 잘 생각해 보세요. 좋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아시겠죠? 배우기 어려운 걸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네. 자, 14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이제 백성들 이야기인데요. 열므나를 맡은 사람들은 주인입니까? 종입니까? 종이죠. 주인이 그들에게 그것을 맡긴 거예요. 그들은 당연히 주인의 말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자, 백성들은요, 왕이 있어요. 백성된 자들이 왕을 보고 난 저 사람 왕 되는 걸 원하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요즘 같은 민주사회에서 대통령이면 그럴 수도 있겠지 모르겠지만 당시 왕이라는 건 자기들이 세울 수 없습니다. 백성들의 선택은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그 백성으로서 그 왕을 인정하고 따르고 순종하든가 아니면 그 나라를 떠나가든가. 그렇죠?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내가 내 영혼의 선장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 말이 좀 멋있어 보일 수 있고 좀 폼이나 보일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내가 내 영혼의 선장이 되는 그 끝에는 결국 심판과 멸망뿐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후회만 남게 되는 겁니다. 자, 15절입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아멘. 자, 드디어 귀인이 돌아왔는데 왕이 되어 왔어요. 백성들이 원하건 원하지 않건 상관없습니다. 종들이 그를 따르건 따르지 않건 상관없어요. 귀인은 왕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왕은 종들을 불러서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였습니다. 자, 첫 번째 종이 왔습니다. 첫 번째 종이 주인에게 보고합니다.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왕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두 번째 종이 옵니다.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왕은 역시 동일하게 칭찬해주고 다섯 고을 권세를 내려줍니다. 그런데 세 번째 종은 왕에게 와서 이렇게 말하죠. 20절 21절입니다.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종의 문제가 뭐예요? 자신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할 수 있는 권리가 자기에게 있었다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분명한 주인의 또한 왕의 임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 번째 종은 종으로부터 충성을 기대하는 주인의 그 권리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해요? 비참했습니다. 왕은 그 종을 책망하고 있는 것까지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이렇게 말씀하죠. 자, 24절입니다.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주인의 명령에 충성되지 못한 자는 있는 것마저도 빼앗긴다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므나 비유가 아까 말씀드린 달란트 비유와 다른 점은요, 달란트 비유는 차등을 둬요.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그런데 이 므나 비유는 동일하게 한 므나씩을 나눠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므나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므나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모두에게 똑같이 나눠진 것은 뭘까요? 우리의 생명이죠. 우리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인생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인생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맡겨진 그 므나를 우리는 잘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것을 그저 수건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그걸 잘 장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 귀인의 마음입니다. 귀인의 마음. 27절입니다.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자, 이제 이 비유 안에 두 가지 부분이 등장하는데요. 자, 21절에 보면 자신의 주인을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라고 이 세 번째 종이 평가를 합니다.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말로는 듣기 좀 뭐랄까 멋져 보이는 말일지 모르겠지만, 칭찬하는 것으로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것은 그 주인을 인색한 사람으로 비난하는 거예요. 당신은 그런 사람 아닙니까? 나는 그런 사람 무섭습니다. 저는 절대로 당신 것을 가지고 장사하지 않습니다 라고 그 주인을 비난하는 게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백성들이 왕이 왕됨을 원하지 않던 것이나 이 종이 자신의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동일하는 겁니다. 자신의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왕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귀인이 어떻게 하냐면 왕됨을 원하지 않던 원수들을 끌어다가 앞에서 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우리 귀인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예수님, 그렇죠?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 주님은 사랑이시죠. 우리 주님은 인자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자비하신 분이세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 주님은 공의롭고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이 세 번째 종에게 그리고 이 백성들에게 향하신 이 귀인의 행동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하는 것이죠. 22절 23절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아멘. 자, 왕이 만약에 그 세 번째 종의 평가처럼 인색한 사람이었다면 은행에 왜 두지 않았냐는 거죠. 이자라도 받아왔어야 마땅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인이, 이 귀인이 우리 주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그러면 과연 어떤 분이신가? 이 주님은요, 이 종에게, 이 주인이 이 종에게 그랬던 것처럼 이 종에게 투자를 했잖아요. 그죠? 이 주인은 투자를 한 거예요. 한 므나가 어찌 보면 작은 돈이라고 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주인에게 있어서는 또 귀한 돈이기도 하죠. 이것을 종에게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투자하신 거예요. 무엇을 투자하세요? 생명을, 시간을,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들을 위해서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투자하셨어요. 그럼 제가 투자라는 말을 쓰는 것을 좀 불편해하실 수 있겠지만 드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다 내어놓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어떻게 해요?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그것을 우리의 모든 이 우리의 생명값을 치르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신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 인생은 더 이상 우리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은 이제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므나와 같은 거예요. 그 생명인 겁니다. 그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투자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생명을 가지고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우리가 지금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 앞에 과연 이 첫째 종, 두 번째 종처럼 칭찬받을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아니면 세 번째 종처럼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수건을 잘 쌓아뒀다가 제 인생, 제 시간 드립니다. 이게 가능하겠냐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시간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값주어 사신 우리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요, 얼마나 대단한 것을 남기는가, 얼마나 폼나는 것을 남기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장사하라 하셨으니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든 사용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일에 쓰임받아야, 사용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충성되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을 절대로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과연 주님이 지금 이 순간 우리 앞에 오셨을 때 주님 앞에 떳떳하게 첫째 종, 둘째 종처럼 우리의 시간의 결과를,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 내 인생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가서 주님 뵙게 될 때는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수고했다, 착한 종아. 하나님, 저는 이것밖에 되지 않는데요. 아니야, 그것으로 충분해. 내가 너를 다 안다. 수고했다, 착한 종아. 이렇게 말씀하시리라 믿습니다. 믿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